오늘 예. 접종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접종입니까? 네. 너무 좋아할 게 아닌데 지금.
모르죠 지금 뭐가 뭔지. 아.
애기 잘 키우시고요.
아, 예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
네. 그래요. 안녕히 가세요.
선생님. 예, 가보겠습니다.
네.
아. 와.
가장 큰 난코스다.
아유, 모든 아이들이.
음. 어, 이건 어른도 싫잖아요.
음, 아, 당연하죠. 예.
아, 너무 귀여워.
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진짜 하루가 잘 웃는 미소 천사긴 한데.
네.
아, 주사는.
아, 각.
저렇게 해맑은 하루가 주사에는 어떻게 반응할까요?
아,
여기다 머리 하시고 이렇게 눕히시면 돼요.
예. 아, 가슴 아파 나 이거 할 때마다. 아, 저 그렇죠.
야, 아직, 아직 하루 모르는구나.
네, 모르죠. 몇 번 맞기는 했는데 이제 예, 맞았죠.
몇 번 맞았어요.
이번에 이렇게 다리만 이렇게
가슴 아파 죽겠어.
아이고, 잘할 수 있어요. 엄청 잘해요, 우리 애기.
제발, 제발, 하라. 아, 제발, 제발, 하라.
엄청 잘해요, 우리 애기.
음, 아빠가 못 봐.
아버지 보셨더라.
그 살에 들어가는 걸 못 보겠더라고.
아유, 바로 들어갔다가 바로 반응이 어?
제발, 제발, 하라.
어?
제발, 제발, 하라.
순식간이었어. 순식간이었어.
뭐?
어?
바로 아!
에이, 기분 나빴죠? 기분 나빴죠?
아!
어, 저 약이 퍼질 때 기분 나쁘죠.
어. 너무 미안해. 어.
아이고, 아이고.
에이.
하루, 하루.
기분 나빴죠? 따끔했죠?
어, 하나.
네. 와!
아, 지금 저거 하루 소리예요?
아, 이거 아, 나는 아, 나는 이게 뭘 틀었나 그랬어.
아, 진짜 닭똥 같은 눈물 흘리는데, 와.
또 때 열을 하면.
예.
야! <laughs> 안 하니까. 우와! 야, 하루 진짜 대박.
예.
야, 남자다.
네. 아, 남자보다도 뭐.
고생하셨어요.
남자입니다.
드시다 괜찮으면 주가할게요.
예, 예. 아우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예. 어, 아이고.
어, 근데 하루 진짜 대단하다.
<laughs>